그래서 제가 침대까지 부축해드렸죠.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너 잠시 여기 들어올래 하시는데 그때 뭔가에 홀린 듯 정신없이 빨려 들어가게 되었고 그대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그때까진 제가 꿈속을 헤매는 줄 알았어요. 군대 전역한 지 한참 지났습니다. 학생도 아니었고요. 소위 말하는 백수였습니다. 다들 치열하게 열심히들 사는데 저는 뭐하고 있는 건지. 전역하고 다음날 바로 취직해서 돈 버는 애들도 있는데 말이죠. 저는 고졸은 아니지만 이도저도 아닌 듣보잡 초대졸입니다. 알바도 안 하고 있었고 공부한답시고 부모님께 용돈 타쓰면서 마냥 놀고만 있었네요. 공무원은 구급이라 해도 공부 좀 한다는 사람들도 떨어지는 시험인데 솔직히 된다는 확신도 없었지만 된다고 한들 그 돈 받고 어떻게 살지 막막했습니다. 사촌 형님이 공무원이었는데 애 하나 키우는데 공무원 월급으론 힘들다고 친척들 앞에서 매번 끙끙 앓는 소리를 했거든요. 그렇다고 돈 많이 주는 곳은 학벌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고민이었죠. 학교 졸업하기 전에도 그렇고 군대에서 말년 때도 그렇고 향후 어떻게 살 건지 고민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 이 년 넘게 하던 공무원 시험도 포기하고 약 육 개월 동안 취업을 하려고 이력서를 많이 넣었는데 파견직이나 계약직마저도 연락이 안 와 점점 자신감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나이 때문인 건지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지원을 하였는데도 왜 그럴까 고민이 되고 잠도 잘 못 자고 있었거든요. 군대 갔다 오면 사람이 달라져서 온다는데 애는 지압가림도 못하고 어째 똑같냐고 잔소리를 하더군요. 자존감이 완전 바닥까지 내려간 기분이었습니다. 자신감이 없으니 주눅 들고 이러는 동안에도 또래 다른 친구들은 한 발자국 더 앞서가는데 취직을 이렇게까지 못할 줄은 몰랐습니다. 주제에 높은 곳 바라보는 것도 아닌데도 워크넷 사람인 잡코리아에 올라오는 건 매일 보고 있었지만 대부분 공장이고 다른 사람들은 공부도 못하고 능력도 없으면 공장이나 가라고 쉽게 말들 하시는데 공장도 아무나 받아주진 않을 테고요. 그 와중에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준 사람이 바로 영숙 아줌마라고 엄마 친구였습니다. 그녀는 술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결혼도 안 하고 계속 혼자 살고 있었죠. 근데 제가 유치원 다닐 때부터 외제차를 타고 다녔을 정도로 꽤 부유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절 볼 때마다 소고기도 사주고 용돈도 챙겨주고 마치 아들처럼 대해주셨는데 공무원 시험에 세 번째 떨어져 더욱 의기소침해 있을 때 그때 마침 그녀가 자기 술집에서 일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일정 기간 허드렛일 하면서 일 배우면 실장 시켜주겠다고. 실장 되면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놀고 먹고 할 짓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술집에서 일하냐고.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한사코 거절을 했었는데 엄마가 폐인같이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알바라도 좀 하라며 하도 잔소리를 해대길래 이제 눈치 밥도 싫고 더 이상 잔소리도 듣기 싫어서 공무원이고 취업이고 신경 안 쓰고 살아야겠다. 그냥 술 장사나 배워 돈이나 실컷 벌어보잔 결심을 하고 영숙아줌마 술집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정아가씨라고 손님 오면 방 들어가서 같이 노는 여성분들을 말하는 건데 네 명이나 있더라고요. 나이대가 거의 이십 대 초반이나 저랑 비슷비슷한데 그녀들과 함께 지낸다고 생각하니 이곳이 천국이구나 싶은 게 첫날부터 광대 승천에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손님 오면 주문받고 테이블 세팅해주고 아가씨들 넣어드리고 삼십 분마다 얼음, 재털이, 물수건 갈아주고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는데 얼음 재털이 갈러 갈 때마다 언니들이 손님한테 오빠 저 삼촌 차비 좀 줘 이러는 겁니다. 오, 이게 말로만 듣던 팁인가. 멍 때리고 있었는데 손님이 신사임당 한 장 꺼내주더군요. 받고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구십 도로 고개를 숙이며 형님 감사합니다 이랬네요. 그리고 손님 세 팀을 더 받았었는데 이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팁이 더 나왔어요. 오늘 첫날이라고 하니깐 처음 보는 보도 언니들도 팁 좀 챙겨주라고 그러는데 동종업계의 끈끈한 정 같은 게 마구 느껴지면서 정말 고맙더군요. 근데 이 일이 돈은 쉽게 버는 건 맞는데 밤에만 일하니까 제 생활이 점점 없어지더군요. 그래서 이 일을 하면서 이쪽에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연휴를 며칠 앞두고 비까지 내려서 너무 조용하다며 일찍 문 닫고 회식이나 한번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터들과 실장님 그리고 고정아가씨 네 명이 술판을 벌였죠. 그리고 새벽 세 시까지 술을 마시고 다들 집으로 갔고 막내인 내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뒷정리를 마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주머니가 나랑 술을 한 잔 더 하자고 남자는 술도 잘 마실 줄 알아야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마시겠다고 했죠. 한참 동안을 주거니 받거니. 그리고 양주 한 병을 둘이서 나눠 마시고 나니깐 새벽 다섯 시가 다 되어가는 겁니다. 아줌마가 술 기운도 점점 오르고 머리도 약간 어지러워서 집에 가야겠다고 해서 제가 집까지 에스코트 해드린다고 했더니 왔다 갔다 하면 나만 피곤할 테니 그냥 자기 집에서 자고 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거리낌 없이 택시를 잡아 타고 그녀 집으로 향했죠. 솔직히 그때부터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암튼 욕실에서 씻고 나와서 거실에서 잠자리 이불 깔고 티비 보면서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안방에서 쿵 소리가 나서 급히 달려가 봤더니 아주머니가 욕실에서 나오다 발을 헛디뎌서 완전 대자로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침대까지 부축해드렸죠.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너 잠시 여기 들어올래 하시는데 그때 뭔가에 홀린 듯 정신없이 빨려 들어가게 되었고 그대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그때까진 제가 꿈속을 헤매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자다 목이 너무 말라 일어나 물을 찾았는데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도 분위기가 낯설다고나 할까. 웬걸요. 제 옆에서 영숙 아줌마가 잠들어 있는데 꿈이 아니었던 거죠. 그녀를 깨울까 말까. 그대로 일어나 집으로 가버릴까. 몇 번을 망설였지만 술이 덜 깼는지 머리도 너무 아프고 일어나려니 몸이 천근만근 너무 무거워서 다시 그대로 누워 잠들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제 머리를 쓸어 올리는 느낌. 영숙 아줌마란 걸 알고 있었지만 도저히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자는 척 했습니다. 그 뒤로 서먹해지기는커녕 아들처럼 때론 연인처럼 세심하게 챙겨주는데 둘 사이가 예전보다 오히려 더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삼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영숙 아주머니 가게에서 일을 하고는 있지만 외제차도 타고 다니고 준종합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와 연애도 하고 있고 내년 가을에 결혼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자친구 부모님의 반대입니다. 지금까지 썩 마음에 들어한다고 느끼지는 않았지만 딱히 대놓고 반대하신 적도 없어. 시간이 흐르고 만나다 보면 자연스레 결혼까지 순탄하게 갈 줄 알았는데 이번 명절에 인사드리러 갔더니 결혼할 거냐고 묻는 질문에 당연하다는 듯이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지금 일 그만두면 안 되냐고 그러시대요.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이유는 단 하나, 제 직업 때문이랍니다. 어쩌면 좋을까요?